뭐야 또 저 사람은. 우리 방 사람도 얼마 없는데 여기 와서 그래요. 딴 데 가. 사람 많은 데로 가서 해요. 장난치려면. 그 거지분보다 더하네. 주식 하다 보면 물릴 수도 있고 배워가는 거지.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없. 와, 근데 어제 제가 뉴스 보면서 정말 꺼졌냐. 우리나라 통계가 나왔어요. 그것 때문에 통계를 냈나 봐. 세금 그것 때문에. 어제 뉴스 보신 분 있죠? 1년에 주식으로 5천만 원 이상 수익 내는 사람. 저도 여기 들긴 하겠죠. 네, 1년에 5천만 원은 수익 내니까. 이상은 당연히. 5천만 원 수익 내는 사람이 몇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아요? 주식하는 전체 인구 중에서. 1년에 5천만 원 이상 수익 내는 사람. 몇 프로? 아무도 대답 안 하네. 5%? 저도 그 정도는 되는 줄 알았어요. 1.5%? 2%? 놀라지 마세요. 0.9%래요. 와, 91%가 1년에 주식해서 5천만 원도 수익을 못 낸다는 거예요. 손해보거나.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 5천만 원 이상 수익 내는 사람이야 뭐 수두룩 하겠지. 뭐 아무리 못해도 5%는 되지 않을까. 이 실제로 조사한 거예요. 주식이 이만큼 어렵다는 거지. 야, 깜짝 놀랐네. 1%도 안 되는 거예요. 주식하는 사람의 91%는 5천만 원도 못 벌고, 그러니까 버는 사람만 하면 한 5%는 될 거예요. 손해 안 보는 사람 하면. 근데 이게 확률적으로 그러니까 굉장히 힘든 거지, 주식이라는 게. 초보자들이 많아서 그런 것도 있고. 아, 99% 참, 99.1%. 죄송해요. 99.1%가 5천만 원도 못 벌었다는 거고요. 작년에는 제가 주식을 안 했는데, 재작년에도 뭐 삼성전자를 5천만 원 넘게 당연히 벌었고, 그 전에야 뭐 계속 매매를 했으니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당연히 벌고 그랬는데, 이게 결국에는 0.9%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사기꾼이라는 거야. 자기 주식으로 돈 벌었다는 사람들 보면. <laughs> 주식하는 사람이 지금 계좌로 보면 5천이고, 제가 볼 때 코로나 때 많이 늘어나갖고 한 2천만 명은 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 계산을 해보자. 1%라고 치고 2천만에 1%면 얼마예요? 실제로 2천만 명은 안 될 것 같은데 어쨌든 20만 명. 그렇죠? 근데 실제적으로 제가 볼 때는 계좌 수로 하니까 뭐 계좌가 뭐 5천 계좌 뭐 그러지 실제로 한 1,000만 명밖에 안 될 거예요. 그럼 1,000만 명 중에 1%면 10만 명 안에 들면 돼요. <laughs> 뭔 소리야. 뭐 전 국민이다. 뭐 2천만 명이라고 치면 20만 명. 그래도 뭐 10만 명은 넘는 거죠. 일단은 아무리 뭐 그렇다고 쳐도. 우리 집에도 나밖에 주식 안 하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5명 중에 1명을 한다고 치면 이 10만 명이라는 건 10만 명. 여러분들 10만 명 안에 들면 돼요. 1년에 5천만 원 이상 버는 거. 물론 이제 손해 안 보는 사람들까지 하면 훨씬 많이 늘어나겠죠. 5% 이상 되겠죠. 50만 명 정도는, 50만 명 이상은 손해는 안 벌고 하고 있겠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제 1년에 5천만 원 이상 버는 사람들이 1%라는 거지. 뭘 아무나 다 해. 반장님 집에서 주식하는 사람 몇 명이야? 식구가 몇 명이고. 그것만 계산하면 되지. 아무나 다 하는 게. 또래는 그렇지 식구로 생각해봐요. 애들도 있고 뭐 저기도 있고. 4명 중에 많아야 4명 중에 1명이죠. 초딩이 주식하냐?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주식하냐? 너 고령 인구가 더 많은데. 제가 볼 때는 계좌 수는 뭐 4천만 개 넘는다고 해도 실제로 하는 사람들은 많아야 2천만 명? 진짜 많아야. 근데 1,000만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1,000만 명의 1%, 10만 명 안에 들어야 되는 거지. 1년에 5천만 원 이상 벌려면. 10만 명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적은 숫자는 아닌 것 같네. <laughs> 근데 어쨌든 저는 생각보다 적더라고요. 5천만 원 이상 버는. 그러니까 5천만 원 이상 버는 사람이니까 저렇게 적은 거겠죠. 1년에 주식으로 5천만 원. 주식으로 1년에 주식으로 먹고 살 수 있는 거죠. 5천만 원. 근데 그 사람이 주식으로 먹고 사는데 세금을 걷겠다는 거죠, 지금. 일 안 하거나 아주 돈이 많거나. <laughs> 전업 투자자가 제가 볼 때는 한 2, 30만 명 되는 것 같아요. 주식만 하는 사람들이. 제 주변에도 꽤 많으니까. 물론 저는 이제 주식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그리고 전업 투자자를 뭐 생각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 또 뭐 직장 다니면서 주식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렇죠? YTN 간다. 윗꼬리 달았다. 한 달에 500만 원씩 버는 게 1차적인 목표라고 생각하면, 저는 월천이 처음에는 목표였는데, 한 달에 500만 원씩 버는 거 1차적인 목표라고 생각하세요. 한 달에 5천만 원씩 벌려면은 내가 가진 투자 자금이, 아니, 500만 원씩 벌려면 내가 가진 투자 자금이 5천만 원이라고 생각하면 10%를 벌어야 되는 거죠.